가자 이제 랜능크 하러.
예쁜 또라이 이응님이 별풍선 5개 꼬막다리 인생아 만족하지 마라.
아, 갑자기 뭐 랜능크야 근데? 아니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니 근데 뭐 랜능크야? 갑자기 너 오늘 좀 정신 좀 차리려고 빡교육 시켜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왜 랜능크야?
아니 나도 교육을 하고 싶긴 한데, 아니 나 교육할 건데 딱 시작부터 교육을 하면은 텐션이 뚝뚝 떨어질 것 같아서 즐거운 시간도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.
어. 오, 근데 방송 키자마자 춤 좀 췄네.
왜 보고 싶었어? 나 오늘 개 고수처럼 쳤어.
아니 나는 근데 들어오자마자 저기 단추 잠그고 있길래 깜짝 놀랐어.
아, 단추가 좀 풀어 제껴진 것 같아서 하나 잠궜는데 뭐 하나 풀어줘?
<laughs> 아니 전혀. 어제 그 나는 이제 그저께부로 그 인생 무상 약간 뭐라 할까 모든 아 좀 말이 이상한가? 가자.
왜? 무슨 마법을 말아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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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<laughs> 아, 나 무슨 말 하려고 한 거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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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니, 뭐? 뭔데? 아니, 왜 혼자 말하려다가 혼자 또 말아?
아니 아니 그냥 이제 그날 이후로 이제 모든 욕구가 사라졌다 이거지.
자기가 남자치고 욕구 없다고 말하는 새끼치고 정상인 없댔어.
<laughs>
<laughs> 내려보내봐야 CSW유란.
아 유랑한테 쓸모없는 거. 아
어? 어? 어.
그래도 만약에 이제 능력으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겠어? 딱 생각을 해봐. 여보세요?
모르겠는데?
그냥 이제 이럴 때는 능력보다는 약간 팀플을 가야 해. 어쩔 수 없어. 내 능력으로 가야 돼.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알지?
아니, 근데 오빠 어차피 저거 못 쓰잖아.
아니 왜 못 써? 나 쓸 수 있어 나는. 그러니까 너는 이제 한마디로 나를 이제 도움 주는 사람일 뿐인 거야.
아, 사기당하는 것 같은데?
천천히 천천히. 입구 뚫리면 야 이거 잡아 이 새끼부터. 가운데 들어가서 저기 그거부터 죽여라. 포토 쭉쭉 포토. 그렇지. 어쨌다. 그렇지. 팀플레이를 하란 말이야. 팀플레이를. 내가 스캔으로 볼 테니까 딱 잡아봐. 어떤 능력인 것 같아. 봐봐. 뭐야 저거.
드라군!
근데 자세히 봐봐. 상대 투하둔이야. 그건 뭐야?
바보.
그렇지. 잘했어. 그러면 내가 이거 조연할 테니까 너는 이제 드론 뮤탈만 하면 돼.
<laughs>
아, 나 스팀업을 안 했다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그렇게 털고.
링.
그래 뮤탈링 찍어서 너 일단 털다가 돌아와서 막아. 그렇지.
오, 쉽구만.
상대 비트코인이네.
오빠.
왜?
근데 스팀업을 안 하는 게 맞아?
팀플을 이용하라고 유란아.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. 아, 저 새끼 또 뭐야. 어? 너는 그냥 어? 알겠어?
<laughs> 아니, 오빠.
웃어?
왜 쫓아냈어?
아니 저격 아이디잖아. 저격 아이디.
아,
일단 우리를 아는 거 자체가 이제 방풀을 할 수 있잖아. 그거 뭔지 알아?
어.
저거 이제 저거 뭔지 알아? 7시?
뭐?
아! 너가 이러니까 밸런스가 없지. 지금 변화를 생각해봐. 이 게임 내에서 일꾼을 풀로 찍어놔. 풀로. 그러면 안 뺏기잖아. 너 지금 150원이나 줬어. 게이트 값 하나 줬다니까.
게이트 지으려고 남겨놨는데.
너 그러면 이거 구발 어떻게 막을 거야?
오빠 지켜줘.
뭔 소리야. 나는 지금 테란인데. 야 빨리 저기 포토 문덕에 지금 밟아 빨리 하나 지금. 야 지금 이거 뭐야, 이거 투링제 같은데? 이거 벌써 출발한 거 같은데? 유란아 입구 probe 지금 5개 나와. 10개 나와. 10개 빨리. 아 5개 4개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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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유.
아, 오빠.
나와.
아, 왜?
못 막잖아. 저그가 없어서 내가 어떻게 좋아줘 테란인데.
아, 분란이라 조금 짜증나.
아니 나는 이겼다니까? 2대1하면 니 때문이잖아. 각방 이통개빵이다. 이제 너는 이제 오늘 이거는 나는 이제 너를 연습시켜주는 것보다 너는 그냥 이제 내 오더만 들어야 돼. 토도 달지 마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알았어, 알았어.
2000개는 벌고 이제 수업 시작하자. 유란아 너 그냥 서치하지 말고 자 내 말 들어. 집중해. 입구 쪽에 pylon을 짓고 야 그냥 99게이트 해. 너 99게이트로 해.
마인, 마인.
한 개를 들이대. 한 개를. stim 한 번씩 빨고.
어디가 아프세요? 어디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. 알겠습니다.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오.
잘했어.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잘 버텼어 잘 버텼어.
즉시 가겠습니다.
오. 오, 나 이거 좋아.
아 근데 좋아하는 것 따라서 안 썼으면 좋겠는데.
어?
<laughs> 아니 아니고 아니 아니. 그러니까 이게 나를 이제 밀어주면 이기는 게임이거든. 근데 이게 2000개 빵이잖아. 너가 좋아도 안 썼으면 좋겠어. 근데 이제 일단 구발 올링을 해. 그래도 뭐 하나 정도는 짓게, 아, 나중에 뭐 지을 수 있는 상황이 오면 짓게 해줄게 되니까 일단 구발부터 할까? 너 그래도 2000개 먹는 게 더 낫잖아 유란아, 그치? 그러니까 맞아 그게. 싸워. 그래 죽여. 그리고 7시 씨앗 따. 그 링으로. 너다 sunken 더 변태해. 너 근데 죽어도 되거든 유란아? 야 유라, 너 죽어도 되거든? 그냥 버티기만 해. 잘 죽어. 이건 이제 랜능크에서 이제 팀을 위해서 희생했다고 생각해. 잘했다. 잘 죽어봐. 어? 아, 잘 막았는데? 왜 잘했는데? 살려줄게 살려줄게. 아 잘 버텼으니까 살려줄게. 유란아 이제 너도 너 능력 써. Sunken colony만 계속해.
여기 dragoon 한 마리 남았어.
아, <laughs> 그 sunken colony 계속 지으면 돈 무한되거든. 너 좋아하는 거 해. 빨리 좋아하는 거 하라니까. Colony 빨리 많이 지어 유란아. 하게 만들어줬잖아 스폰도 이기면서. 빨리 해 빨리 해.
좋았다. 어때? 그 능력 좋았어?
나 이제 안 할래.
뭐야, 네. 아니, 잘했어. 아니, 랜능크가 원래 이러는 거야. 너 때문에 이겨서 버티고, 너가 버티고, 버섯 깨주고, 센터 잡아주고, 이겨 왜?
나 밥 시킬래. 밥 먹었어?
밥 먹어. 나도 밥 먹어야겠다.
뭐 먹을 거야?
서브웨이. 너도 서브웨이나 먹어.
서브웨이 내가 시키라는 대로 시켜.
왜?
그럼 나 안 해.
똑같은. 아, <laughs> 오케이.
나 안 해.
안 한다. 너 손해 아니야?
나 안 해. 슈림프에 빵은 허니오트.
아, 진짜 그렇게 시켜야 하는 거야?
어.
아니, 근데 서브웨이 슈림프가 맛있나? 이거 먹을 수 있나? 소스는 내 맘대로 할게.
안 돼!
왜?
소스는 소금 후추.
아씨, 무슨 아니 무슨 슈림프에 소금 후추 드립이야.
소금 후추! 아, 나도 소금 후추로 할 거야. 소금 후추로 해!
오케이.
오빠, 주문하고 캡처해서 보내줘.
음. 어? 어?
소스 확실히 보이게.
그거 그거 소스는 안 보여. 슈림프 시킨 것만 보여.
아, 소금 후추로 했는지 보여달라고.
아니, 그게 안 보인다니까?
아, 근데 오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시키는데. 바꿨어?
아니, 결제 방식이 복잡해.
결제 방식 복잡할 게 뭐 있어. 이상하게. 요청사항 적어?
됐다. 스탄하자. 만약에 나오면 그냥 빈집하면 빈집 신용 약간 해주고, 아니면은 뭐 그냥 나오는 걸 이제 링으로 먹는 건데, 지금은 일단 이제 히든 찍고.
아, 나 근데 깨달았어.
<laughs> 아이씨.
<laughs> 좀만 쉬면 안 돼?
뭐?
<laughs>
아니 진짜. 아, 뭐 장난이야 스타가?
좀만 쉬. 아니, 뭐 스타가 장난이 아니라 좀만 쉬면 안 되냐고.
아니 뭐 한 판 쉬었는데, 한 판 했는데 벌써 힘들어해.
밥을 안 먹어서 힘이 안 나.
그래, 밥 먹고 하자.
밥 좀 먹고 하자, 밥 좀 먹고.
먹자.
예, 야. 아, 근데 소금후추 맞아?
어, 맞아.
확인 안 해도 돼?
그치, 이거는 신뢰의 문제지. 유란아, 굳이 이걸 왜.
왜 입 가려?
나 원래 먹는 거 좀 쑥스러워하는데.
왜? 입가에 소스 묻을까봐 숨기는 거 아니고?
아, 슈림프 맞아. 있잖아, 새우.
근데 왜 소스는 안 보여줘? 어떤 맛이야?
어?
소금후추 먹어보니까 어때? 어떻냐고. 아니, 오빠 근데 진짜 가고 싶으면 가도 돼. 킬미션 해야지. 가고 싶으면 가.
그럼 나 자러 간다.
평생 탐색할 거니까 오빠 그냥 가서 자.
<laughs>